스타트업 부산 창업이 미래다. 어, 이 코너를 통해 부산시의 대표적인 창업 지원 기관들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산경제진흥원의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전반적으로 살펴보고 그중에서도 부산 창업지원센터와 부산 창업 카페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부산경제진흥원 최헌 센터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데 이렇게 아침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활동하고 있는 창업 기업들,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네, 그 부산경제진흥원은 지난 이천십 년도부터 부산광역시 창업지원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이백 개 팀을 선발해서 지원하고 있는데 지난 칠월에 칠 차 연도 사업으로 칠 기라고 하는데요. 보통 이백 개 팀을 또 모집해서 현재 교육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칠 기를 제외하고 총 천이백 개 팀을 저희들이 선발해서 지원해왔는데 이 중에 현재 창업을 계속하고 있는 업체는 한 칠백이십오 개 정도입니다. 아, 이 중 그 창업에서 한 매출이 십억 원 이상인 기업이 한 오십 개, 일억 원 이상인 기업이 한 이백팔십 개 정도인데요.
네. 네.
어, 이어서 소개할 만한 기업으로, 어, 판촉물 유통업체인 금속유통이나 또 뭐 일 인 광고 대행업에서 시작해서 현재 쓰리디 프린터 교육이나 시제품 제작 사업을 하고 있는 주식회사 예감, 또 쇼핑몰 업체인 슈스-, 스튜디오 G, 또 우리 거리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수제 남성복 제작 업체인 언더힐, 뭐 이런 업체들이 그 저희들 창업 지원을 받아서 배출한 업체라고 보면 됩니다.
네. 네. 많은 기업들이 부산경제진흥원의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어, 수료를 했습니다. 이렇게 성공적으로 어, 완료가 됐는데요. 그럼 부산경제진흥원 창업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세히 예, 좀 알아보겠습니다. 궁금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일단 지금 그 부산시에서 예산을 들여서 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일 년에 한 번씩 보통 오월경에 모집 공고를 통해서 그 사-, 창업을 준비하시는 예비 창업가나 또 창업한 지 일 년 이내인 초기 창업가들 대상으로 해서 저희들이 선발을 하는데요.
네.
선발팀은 한 이백 개 팀 정도 되고요.
네.
해마다 그 한 이백 개 팀 선발하면은 경쟁률이 한 이 대 일 이상이 됩니다. 한 오백 개 팀 정도가 지원을 해서 저희들이 전문가 심사를 거쳐서 이백 개 팀을 선발하면은 그 선발된 팀에 대해 가지고 일 년간 저희들 부경대 차-, 용당 캠퍼스 내에 있는 창업지원센터에 부산 창업지원센터에 한 칠십여 개의 그 창업 공간이 있습니다.
네.
그 공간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그 다음 창업교육, 또 일 대일 멘토링, 또 홍보 및 마케팅에 필요한 아, 천만 원 이내 사업화 자금, 또 부산시에서 오천만 원까지 창업 특례 자금 융자, 또 분야별 교류회 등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집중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고, 예.
어, 그러, 네, 말씀하십시오.
그러니까 또 이제 일 년 정도 프로그램이 지난 이후에도 저희들이 계속해서 판로 개척을 위한 뭐 국내 전시회 참가 지원이라든지 마케팅 지원이라든지 뭐 해외 시장 개척 지원이라든지 또 투자 유치를 위한 뭐 accelerating 지원이라든지 일단 선발이 되면은 일 년, 이 년 관계없이 그 창업업체가 안정적인 기반을 잡을 수 있을 때까지 저희들이 계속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네. 아, 지금 새롭게 창업을 시작하고자 하는 분들, 부산경제진흥원의 창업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참으로 여러 가지로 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또 창업 기업들을 보육하고 있는 부산 창업지원센터, 어떤 곳이죠?
예, 그 저 지난해 이월 저 부경대 용당 캠퍼스 내에 한 건물을 임차해서 저희들이 그 새로 설치를 했는데요.
네.
어, 총 육 층 규모고요. 이게는 지금 저, 어, 전체 그 칠십팔 개의 그 창업 보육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선발한 팀 중에, 어, 사무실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무료로 일 년 동안 지원을 해드리고 또 일 년이 지난 뒤에도 마땅한 사무 공간을 확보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일 년 동안 또 연장 지원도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별도로 이 공간 안에는 그 이 창업가들이 활동하는 데 필요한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한 시제품 제작 지원실이라든지 또 회의에 필요한 교육장, 세미나실, 또 우리 보통 쇼핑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제품 카탈로그 만드는데 제품 촬영실이 또 필요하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어, 제품 촬영실도 있고 상담실도 있고, 어, 그런 다양한 어떤 창업에 필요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게요. 네, 여러 가지로 모든 것을 어, 잘 갖추고 있습니다. 부산 창업지원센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부산 창업 카페도 운영하고 계십니다. 창업 카페란 어떤 건가요?
예, 창업 카페도 우리 그 새로 우리 민선 시장님이 오셔서 공약 사항 중에 부산을 아시아 제일의 창업 도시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어떤 의욕을 가지시고 하시는 사업들 중에 대표적인 사업인데요.
네.
어, 일단 창업가들끼리 서로 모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서로 소통하고 또 창업가와 투자자들이 서로 이렇게 투자 상담도 하고 또 창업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필요한 어떤 여러 가지 창업 상담이라든지 또 부산 지역에 여러 가지 창업 지원 사업들을 하고 있는 기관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기관에서 하고 있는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또 안내하든지 이런 걸 위해서 창업 카페를 어, 만들게 됐거든요.
네.
그 지난해 칠월 달에 그 서면 부전동 지하철역에 보면 송상현 광장이 있습니다.
네네.
거기에 그 송상현 광장 내 성큰 광장에 지난해 칠월 달에 그 부산 스타트 카페 일 호점을 오픈해서 지금 현재 어,
음.
운영 중에 있죠.
어, 이용, 운영 중에 있고요.
네.
또 지난 유월 이십팔일에 부경대학교 대연동 캠퍼스 입구에 어, 부산 창업카페 이 호점을 또 개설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이 두 군데에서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그 창업가들이 모여서 서로 상담도 하고 교류도 하고 또 여기 장소에서 또 수시로 창업가들을 위한 특강이나 또 창업 제품 홍보 설명회, 또 창업가와 벤처 투자자의 만남 등 여러 가지 이벤트를 많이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창업에 평소에 관심이 있는 분, 또 창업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은 일단 창업 카페를 방문하시면은 필요한 정보나 또 전문가들과의 상담 모든 것들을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음. 네, 창업 카페가 지금 두 군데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
부전동 송상현 광장 내 성큰 광장에 일 호가 있고요. 그리고 어, 부경대 대연동 캠퍼스 입구에 부산 창업 카페 이 호점이 지금 운영 중에 있다고 하니까요. 주변을 지나실 때는 꼭 들러서 좋은 정보 한번 얻어보시길 바라고요. 이렇게 다양한 정책들 또 지원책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창업에 나서는 분들은 주로 어떤 분들이었고, 어, 주로 또 어떤 업종들이 많았나요?
예, 우리 보통 이제 요즘 창업에 대해서 사회적 관심이, 어, 많은 게 한 오, 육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주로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이십 대 대학생들도 일부 있지만은, 어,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을 일부 경험하고, 어, 전문적인 분야에 좀 가-, 경험이 있는 한 삼십 대가 주류를 이루고 있고요.
네.
어, 최근 들어서는 이제 베이비붐 세대 오십, 육십 대 분들의 어떤 창업도, 어, 창업하려는 분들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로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창업 업종은 뭐 굉장히 다양한데요. 어, 특정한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나 이런 걸 기반으로 한 제조업을 비롯해서 우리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액세서리 가공, 뭐 수공예 제품, 아이디어 제품, 어, 또 뭐 전시 컨벤션 관련 마이스 산업, 패션 디자인, 쇼핑몰 유통, 특히 그 아이티 관련해서 어플리케이션 개발이라든지 뭐 화장품 제조라든지, 어, 굉장히 그 사-, 창업 업종은 다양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어, 창업에 앞서서 정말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창업을 꿈꾸게 될 것 같습니다. 창업을 위해서는 정말 많은 준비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예, 최근 이제 정부나 또 부산시에서 창업을 적극 장려하고 또 지원 정책이 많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막연하게, 어, 창업을 그 시작하시려고 하신 분들도 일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창업이라는 것은 사실상 시간, 자금, 또 자기의 모든 저 열정이 필요로 하는 현실적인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사업성이 있고 수익성이 확실히 보장되는 사업 아이템이 있어야 됩니다.
네, 네.
그 아이템에 대한 사업성 분석이나 시장 분석, 또 구체적인 추진 계획, 자금 조달 방법 이런 준비가 철저히 돼 있어야 성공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음.
아무리 그렇게 준비가 돼 있더라도 보통 우리 창업을 해서 오 년 이내에 절반 이상이 문을 닫는다고 보통 하거든요. 이렇게 준비를 철저히 해도 성공 확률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니까 어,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사업 아이템에 대한 검증, 그리고 어떤 여러 가지 준비 사항을 철저히 해서 어, 시작하는 것이 에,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점들을 좀 주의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창업은 현실적으로 돈을 벌기 위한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수익성이 확보돼야 되는데도 어떤 시장 경쟁력이나 차별성이 없는 막연한 생각만으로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고, 많고요.
그렇죠. 네, 네.
또 이렇게 전문가들이 이렇게 창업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상담을 통해 가지고 많은 조언을 합니다. 근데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준비했던 사-, 아이템이 꼭 성공할 것이라고 또 자기가 확신에 차 있기 때문에 주변의 전문가 조언을 이렇게 많이 안 듣거든요.
네. 음, 귀에 잘 안 들어오겠죠.
예, 예. 그런 것들을 충분히 듣고 객관적인 데이터나 시장 현실을 이렇게 파악하는 것이, 어, 사업을 시-, 실패하지 않는, 어, 요인이고요.
음. 네.
하나 더 덧붙인다면은 창업하시는 분들이, 어, 창업에 대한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네네.
어, 어떤 내가 꼭 성공하겠다는 것은 열정과 의지가 꼭 필요하고요.
음. 네.
그러기 위해서는 그 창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지식이나 정보를 얻는데 게을리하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창업에 요즘 지식사회지 않습니까? 같이 자기가 성-, 사업하려는 분야에 여러 가지 전문가들 지식이나 교육이 많이 있으니까 아, 그런 것들을 열심히 듣고 배우는 자세로 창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스타트업 부산 창업이 미래다. 매주 목요일에 부산 지역 창업 지원기관에서 제공하는 창업 관련 정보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부산경제진흥원의 부산 창업 지원 프로그램과 또 부산 창업 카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방송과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얻고 싶으신 분들은요. 부산 창업지원센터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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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에스 창업입니다. 씨에이치에이엔지유피 점 케이알이나 또 부산 창업 포탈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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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부산 스타트업 점 케이알로 검색해서 또 다양한 정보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부산경제진흥원의 창업성장지원센터 최헌 센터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